학업 스트레스와 친구들과의 갈등은 학생들을 더욱 힘들게 만드는 원인이 되곤 하죠. 이에 강동구에서는 학생과 학부모들의 심리 상담을 통해 고민을 해소해주는 서비스를 운영해오고 있는데요. 현장에 박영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이천십일 년 같은 반 급우들의 폭행과 따돌림을 견디지 못하고 목숨을 끊은 중학생 권모군. 이른바 대구 중학생 자살 사건이 사회적 이슈로 부상하면서 학생들이 겪는 스트레스를 완화해 줄 수 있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사회 곳곳에서 제기됐습니다. 이 같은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강동구가 시작한 정책이 바로 맘맘 서비스. 상담사가 학업 스트레스와 친구 관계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은 물론 학부모들의 고민을 들어주며 심리 상담을 하는 겁니다. 처음 세 명에서 출발해 현재는 초등학교와 중학교 등에서 사십여 명의 상담사가 활동하고 있습니다.
아이의 이제 학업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어, 정서적인 부분을 어떻게 어, 관리를 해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문의를 하, 해오셨어요. 아이들 마음을 어떻게 하면 만져주고 또 정서적인 부분을 어떻게 하면 풀어드릴 수 있는지 함께 어, 상의했습니다. 네.
학업 스트레스에서 비롯된 자녀와의 갈등을 조정하는 데 상담사들의 조언은 학부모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.
너무 좋았어요. 상담이라고 하면은 일단 저랑 친한 사람이 아니잖아요. 근데 그래서 많이 기대하지 않았는데 어, 내가 뭐가 문제인지 그리고 내가 뭘 못했는지 그런 것들을 이렇게 딱 집어서 얘기해 주셨어요. 제가 이해할 수 있는 폭이 좀 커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강동구는 학부모와 학생들을 상담해주는 개념에서 벗어나 대학생 멘토단을 운영하며 학생들의 학습 역량을 기를 수 있는 방향으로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영찬입니다.